카이바, 내가 널 쓰러뜨리겠어!
우리가 만나는 곳엔 언제나 결투의 태풍이 몰아칠 거다. 영원히 듀얼!
듀얼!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오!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이다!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하지만 여기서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정도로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장착 마법 발동!
어설프군. 지속 함정 발동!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지속 함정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제물 소환! 봉인, 무적, 최강! 간다. 배틀이다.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배에서 속공 마법 발동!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함정 발동!
간다. 배틀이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난 미래를 믿는다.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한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수중의 패에서 의식 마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난 티마이오스의 눈을 발동시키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장착 마법 발동!
유희, 난 듀얼을 하다 최후를 맞는 게 소원이었다.
카이바, 증오의 끝에 진정한 승리는 없어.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승자의 명예를 손에 쥐고 흔적도 없이 모습을 감춰버린 네 녀석을 내 앞에 불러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지. 하지만 듀얼!
듀얼!
내 차례다! 나타나라! 몬스터를 소환! AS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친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에서 의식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어림없어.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어딜? 몬스터 효과 발동. 오너라. 특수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나타나라. 몬스터를 소환. 차례를 마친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네가 감히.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유희, 네가 감히.
내가 이겼어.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듀얼! 내가 할 차례야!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수중의 패서 석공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난 티마이오스의 눈을 발동시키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이제부터가 진짜야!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야! 난 미래를 믿는다! 차례를 마치겠다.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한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수중의 패서 의식 마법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함정 발동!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넘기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수중의 패서 의식 마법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난 티마이오스의 눈을 발동시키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이다! 이것으로 끝을 내겠어! 몬스터로 공격! 내가 졌다. 멋진 듀얼이었어. 다음에 또 겨뤄보자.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우리 같이 힘내보자. 그리본, 얘들아, 듀얼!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
지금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도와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좋았어! 몬스터 효과 발동! 도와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도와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도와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배틀이야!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배틀! 부탁해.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그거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카드 발동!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
아직 멀었어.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난 티마이오스의 눈을 발동시키겠어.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어림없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 드로우! 도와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펠서! 마법 카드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카드 발동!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석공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장착 마법 발동!
이 정도쯤은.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 드로우! 펠서! 마법 카드 발동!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장착 마법 발동!
이럴 수가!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 얘들아, 나한테 힘을 빌려줘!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미안해. 너희들이 기껏 힘까지 빌려줬는데.
내가 이겼어. 이 싸움으로 내 운명이 결정된다. 승부다, 친구!
널 이기는 것, 그게 나한테 주어진 사명이야.
듀얼! 내 차례야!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응답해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의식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수중의 패서 의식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아직 좋아하기엔 일러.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거기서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난 블랙 매지션을 소환하겠어.
부탁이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난 블랙 매지션을 소환하겠어! 배틀이다! 블랙 매지션 공격! 블랙 매직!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난 티마이오스의 눈을 발동시키겠어.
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장착 마법 발동!
아! 아직이야.
차례를 마치겠다.
어떡하면 좋지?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넘기겠어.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장착 마법 발동!
그렇게는 안 될걸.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야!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거기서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난 블랙 매지션을 소환하겠어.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내가 졌어.
네 마음이 똑똑히 느껴졌어. 멋진 듀얼이었다.